그런데 농수산물을 이용해서 만든 요리들이 많아요. 뒤에서 여기 갑자기 또띠아가 나오면 이상하니까.
안녕하세요. 원주푸드 온라인 클래스를 진행하는 정금자입니다. 두 번째 시간인 오늘 요리를 시연해줄 정은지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은지입니다. 오월 요린이 클래스 오프라인에서 만족도 조사를 했을 때 가장 원주푸드를 활용도가 높은 요리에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떤 요리가 준비되어 있나요?
오늘은 고추 잡채를 준비해봤습니다.
어, 네, 맛있겠는데요. 오늘 만들 요리는 고추 잡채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잡채는 당면이 주재료로 알고 있는데요. 원래는 모든 식재료를 채 썰어서 볶아준 것을 잡채라고 합니다.
오늘은 또띠아와 함께 먹을 수 있고 원주 로컬 식재료를 활용한 고추 잡채를 준비해봤습니다.
궁합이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 필요한 재료는 고기, 잡채용 고기, 마늘, 양파, 표고버섯, 청양고추, 피망, 노란 파프리카, 빨간 파프리카, 또띠아가 필요하고요. 후추, 소금, 맛술, 계란인자, 고추기름, 일반 기름, 설탕, 간장, 굴소스, 검은깨, 참기름, 전분, 물이 필요합니다. 먼저 재료들을 손질하기 전에 고기의 밑간을 먼저 해주실 거예요. 고기에 소금, 후추, 맛술을 넣어 재워줍니다.
파프리카와 피망은 모두 같은 고춧가이지만 사용하는 방법이 틀리다고 합니다. 맛이 있어서 샐러드나 주스 같은 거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루고 채 썰어줍니다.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기둥을 제거한 것은 버리지 않고요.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육수 만드실 때 같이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늘을 함께 볶을 건데요.
네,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해바라기 씨유와 포도씨유를 추천해드립니다. 같이 볶아줍니다. 고기가 구십 퍼센트 익었을 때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어 음식을 코팅해주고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접시에 이쁘게 담고 깨를 올려주고
그러니까 이 색감이 그대로 살아나는데요. 색감만큼이나 우리 입맛에 딱 맞을 것 같은 오늘 고추 잡채 완성했습니다.
또띠아를 올려서 앞뒤로 가볍게 데워준다 생각하시고
오늘 온라인 클래스 선생님 촬영했는데요. 어떠셨어요?
너무 떨리고 너무 설렜던 것 같아요.
너무 떨리셨어요? <laughs> 그래도 오늘 촬영 정말 맛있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원주푸드 온라인 클래스 두 번째 시간인 오늘은 원주 농민들이 정성 들여 키운 원주푸드를 활용해 고추 잡채를 만들어 봤는데요. 꽃빵도 좋지만 각 가정에 꽃빵이 없다면 또띠아에 고추 잡채를 말아서 먹어도 참 맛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한 원주푸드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주 신활력 플러스 강사 정은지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요리를 모르시는 분들과 또는 요리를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강원도 원주 푸드를 이용해서 음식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강원도 원주 푸드를 활용한 요린이 온라인 클래스 고추 잡채를 준비했는데요. 원주푸드에서 준비한 꾸러미를 통해서 원주 시민 백 명에게 재료를 배포하고 또 온라인을 통해서 음식 요리를 배울 수 있는 수업을 가져봤습니다. 강원도 원주 신림에 가게 되면은 파프리카를 재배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공수해온 파프리카와 관설동에서 가져온 표고버섯, 그리고 원주에서 있는 돼지고기, 양파를 활용한 강원도 원주 고추 잡채를 완성시켜 봤습니다. 요리를 못하는 분 또는 요리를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원주 푸드를 통해서 요리를 배울 수 있고, 또 길게 봤을 때에는 음식이 우리 집까지 배달 오는데 걸리는 환경적 문제를 줄일 수 있는 푸드 마일리지를 아낄 수 있는 내 주변의 이웃이 재배한, 내 주변의 이웃이 키운 농산물을 이용한 원주 푸드 클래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원주푸드 클래스 여기 어, 신활력 플러스 추진단에 여기서 요리 강사로 일하고 있는 이수미입니다. 오늘 이 원데이 클래스의 주 요리는요, 어, 닭고기 생강 간장 조림하고요. 그리고 로컬 푸드인 정말 어, 가지를 이용해서 가지 볶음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음, 가지는 어, 주로 많이 있는데 요리를 잘 못해, 못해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뎅하고 같이 볶으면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주로 여기 로컬 푸드를 이용해서 요리하는 수업을 좀 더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이 로컬 푸드는요, 아무래도 지역에서 생산되는 그런 농산물을 활용해서 어, 요리를 만들면 더 신선하고 건강한 그런 요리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아무래도 가까운 데서 요리 또 식재료를 공수하다 보면 어, 멀리 이동거리가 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이런 환경도 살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우리 푸드 클래스에서 선생님들이 이런 건강하고 신선한 요리들로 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다방면에 맛있고 건강한 요리를 요-, 연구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지역 주민들 많이 오셔서 같이 배우고 또 로컬 푸드에 대한 그런 인식과 그런 뭐 정보도 많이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원주푸드 신활력 플러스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무국장 김대빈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원주푸드 신활력 플러스는 촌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연세가 드셔서 농사지은 분들도 많이 없어지시고 사라지시고 하셔갖고 저희가 그분들을 돕고, 그래서 원주에 농민이 한 이만 명 정도 되시는데 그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그리고 그분들이 생산하신 질 좋은 농산물을 도시 소비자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면서 원주의 삼십오만 인구가 원주에 살고 있는 이만 명의 농민들을 먹여 살린다, 이런 모토로 저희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농촌의 기반 조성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농민들이 생산하는 생-, 그 야채나 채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큰 가격을 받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마을에서 지방에서 그러니까 어, 가공을 해서 팔 수 있도록 이렇게 가공 지원 사업이나 아니면은 그분들이 사회적 경제에 들어올 수 있도록 뭐 사회적 기업 창업이나 아니면 청년 창업 등을 지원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열일곱 개 단체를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원주푸드를 도시 소비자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작년에 했었던 요린이 챌린지나 그래서 이렇게 동영 꾸러미를 나눠드리고 동영상을 찍어서 그분들한테 이제 인증을 받는 방식의 그런 온라인을 이용한 교육들을 진행을 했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이 건물이 완성되면서 직접 오프라인으로 오셔서 할 수 있는 요리 클래스 같은 경우를 지금 주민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원주에는 원주푸드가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원주푸드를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원주에 오시게 되시면 온라인 클래스와 오프라인 클래스를 모두 즐길 수 있는 강원도 원주푸드 클래스가 열리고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고추 잡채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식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강원도 원주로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